안녕하세요. 오케이 행정사입니다. 다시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기술 교육을 무료로 기술 교육을 해주고 심지어 이제 식사 제공까지 무료로 해주는 기술교육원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제가 지금 여기 군포 문화예술회관 앞에 와 있는데요. 제가 왜 여기 앞에 와 있냐 하면 여기 군포 문화예술회관 바로 옆에 서울시 직업교육원 중에 하나인 남부 기술교육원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가 볼까 합니다. 좀 제가 있는 곳에 좀 가깝기도 하고요. 지금 서울시 기술교육원은 중부, 남부, 북부, 동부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요. 중부 기술교육원이 아무래도 좀 크고 기술 과목도 많다고 합니다. 근데 남부는 좀 적은데 일단 제가 가까이 있는 곳이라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찾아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 군포문화예술회관 바로 옆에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여기 뭐 4월이라 벚꽃이 바로 옆에 또 이렇게 많이 막 피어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예, 뭐 벚꽃 구경도 하고 기술교육원 또 가고, 예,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예. <clears throat> 바로 옆이라고 했는데, 예, 바로 옆에 넓은 부지가 있네요. 여기 이건가 봅니다. 예, 이 안에도 벚꽃이 막 피어 있네. 예, 요것이 바로 이 건물들이 남부기술교육원인데요. 요 안에 노인 전문 요양원도 같이 있나 봅니다. 그러면 노인분께서 <laughs> 기술도 배우고 요양원도 계시고 <laughs> 이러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여기입니다. 서울특별시 남부기술교육원 남부캠퍼스. 예, 요양원도 같이 있다는 것이 좀 특이하네요. 아이고, 웬 차가. 예, 여기입니다. 여기가 남부 여기 국가자격 인증 시험장도 있고 창업 보육센터도 같이 있네요. 여기가 남부 기술교육원입니다. 자, 요 옆에 교육생 모집 요걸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취업 교육생 모집 무료 아예 크게 써놨네요. 여기는 이제 서울 시민하고 군포 시민을 대상으로 이렇게 여기에 입학을 할 수 있나 봅니다. 신청을 할 수 있나 본데, 경기도에도 기술교육원이 있습니다. 화성에 큰 것이 있더라고요. 예. 지금은 서울 시민과 서울 시민들이 이제 주로 여기 기술교육원에 이제 지원을 할 수 있는데, 여기는 군포에 있다 보니까 군포 시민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나 봅니다. 여기는 교육과정이 많지는 않고요. 보니까 가구 디자인, 주간 10개월, 옷칠 나전, 자동차 산업기사, 조경관리, 요거는 5개월짜리. 보통 보니까 이 정규 과정은 매년 1월, 2월에 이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규 과정 말고도 이렇게 또 수시로 하는 단기 과정이나 수시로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일 배움 카드는 이제 누구든지 내일 배움 카드 이렇게 신청을 해서 가질 수 있거든요. 아, 근데 모든 사람은 아니고 몇몇 이렇게 좀 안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제 뭐 직장 45세 미만의 직장인은 또 안 되고 그렇거든요. 예, 근데 대부분 이제 퇴직자분이라 이런 분들은 뭐 내일 배움 카드 신청해 가지고 여기다 이제 신청하면 이 교육비가 지원이 됩니다. 뭐 여기 내일 배움 카드라 있으면 내일 배움 카드는 내일 배움 카드 소지자라면 주소지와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또 돼 있네요. 예. 근데 제가 좀 살펴봤는데 지원 경쟁률이 뭐 높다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신청하면 거의 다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3월, 4월에 막 추가로 또 모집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신청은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여기 한번 싹 들어가, <laughs> 한번 이 캠퍼스 안에 <laughs> 한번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경치가 좋네요. 아, 조용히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기술교육원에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 인포메이션이 있네. 예. 본관동 아우, 대학교 같습니다. 아, 여기 본관, 교학관, 후생관, 기숙사까지 있네요. 아, 여기 기숙사도 가능한가 봅니다. 네, 아유, 여기, 아유, 퇴직하신 분들 여기 오시면, 아, 대학 기분을 좀 만끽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아이고, 옆에 또 군포문화예술회관까지 있으니까 공연 같은 것도 가끔 즐기시고. <laughs> 네. 네, 창립 20주년 됐다고 되어 있네요. 예. 예, 아이고, 아유, 벚꽃이 아주 좋습니다. 경치도 좋고. 아, 여기가 이제 본관인가 보네요. 이야, 여기 주차장도 있고, 저기, 어휴. 예. 예, 아유, 좋습니다. 자, 여기, 아, 이용사? 1, 2층 뭔가 있나 보네요. 이야, 예, 여기가, 예. 아, 신입생 모집할 때 면접도 보나 봅니다. 예. 신입생 면접. 예. 여기 기능사 실기시험장도 이 안에 있나 보네요. 아, 여기가, 예, 아주 큰 곳입니다. 예. 이야, 지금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야, 야, 뭐 건물 보수, 외식, 조리, 전기, 가구 디자인, 옷칠 나전, 주얼리. 아이고, 이 보석 가공도 여기서 이렇게 가르쳐 주나 보네요. 아, 프린팅으로 하는구나. 3D 프린팅으로 또 가르쳐 주고, 보석 가공도 하시고. 이야, 아, 여기가 원서 접수하는 데인가 보네요. 아이고, 여기가 원서 접수하는 데입니다. 이야, 안내가 있고, 예, 예약 전산실이 있고, 아, 여기가 예, 건물 보수학과라는 것도 있고 조경관리학과, 요양보호사, 리모델링 시공학과, 전기학과도 있다. 재밌겠는데요. 이야. 시험이 있어서 그런가? 자, 여기가 2층이고요. 2층에는 요양보호사학과가 있다. 요양보호사 안내가 이렇게 있고요. 지금 한창 강의 중인 것 같네요. 이야. 강의실, 오칠 낮은 창업반이다. 이야, 야, 오칠 낮은 창업반이 있네요. <laughs> 야, 예, 예, 2층이고요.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예. 예. 여기 뭐 정규 과정은 1월, 2월에 해야 되지만, 예, 여기 원서 접수 항상 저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원서 접수는 뭐 언제든지 와서 <laughs> 뭐 단과를 하든 뭔가를 하든 할 수 있나 봅니다. 예. 예, 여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laughs> 아이고, 예. 아이고, 예, 큰 거울이 있네요. 예, 예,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은 이런 데 와서 무료로 교육도 받고, 이렇게 식사 함께 어울려서 젊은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이렇게 수업도 받고 하면 재밌지 않을까 이 생각이 되네요. 예. 네, 이제 직업교육원, 남부 직업교육원을 둘러보고 이제 나갑니다. 나가고 있습니다. 아유, 나가는 길도 참 편안하네요. 경치가 좋고. <laughs> 네. 방금 아까 낮은 오칠 그 과를 봤는데 거기 아주머님들인가요? 여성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뭐 남성분도 같이 섞여도 해도 상관없겠죠. 예. 예, 나이 드신 분들이 와서 이렇게 배우면 어떨까 싶으네요. 예. 지금까지 오케이 행정사였습니다. 예. 남부기술교육원 둘러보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